네, 안녕하세요. 조대성 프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바로 이 스택스 코인이에요. 스택스. 현재 가격이 790원, 89원 왔다 갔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 스택스 지금 한번 좀 주목해야 되는 이유, 요거를 한번 좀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정말 좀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는 무료 유튜버다라고 말씀드리죠. 그렇기 때문에 뭐 정말 편안하게 부담 없이 언제든지 물어보실 거 있으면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정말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아, 나 이건 뭘까? 나 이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요런 부분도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셔가지고 궁금한 거는 꼭 해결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해주셔야 또 제가 힘을 받아가지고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스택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볼 건데, 일단 차트로 봤을 때도 지금 현재 자리에서 이제 마무리 시킬 수 있는 단계에 도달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왜 스택스를 노려보느냐, 이게 좀 중요할 것 같다라고 봐야 되겠죠. 지금 이 추세 하단이 딱 버텨주고 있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이 하단이 버텨주는 상황이고, 단기 추세 상단 역시나 이제 곧 도달하는 이런 시기인데, 제가 봤을 때는 우리는 뭐 장기 스윙을 노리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찍고 있는 이런 영상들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과 그 다음에 구독자분들은 절대로 장기랑 스윙을 보고 있지 않다. 그러면 뭐를 하느냐? 단기 단타만 노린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단기 단타로 이제 스택스가 왜 좋을까에 대해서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추세 하단선을 한번 지지를 해줬기 때문에 상단 근처까지 갔다가 한번 또 이 하단을 무너뜨릴 것 같다라는 요런 게 좀 나올 것 같습니다. 물론 비트가 다시 재차 우상향으로 강하게 좀 이어져 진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스택스 역시나 하단 이 추세 라인을 무너뜨리지 않고 다시 추세 상단, 단기 추세 상단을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나, 그러나 이렇게 비트코인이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강하게 뚫을 수 있는 여력이 과연 있을까라는 의문은 당연히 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추세 상단을 한번 살짝 들어 올렸다가 우리는 짧게 얼마라고 말씀드렸죠? 10에서 30, 욕심 부리지 말고 요 정도만 딱 치고 나오는 움직임으로 딱 보고, 그 다음 딱 움직임을 체크를 해서 그냥 무너지면 정리 마무리 끝. 딱 요런 식으로 스택스를 좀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스택스 지금 가지고 계시는 홀더분 역시나 만약에 비트가 많이 오른다라고 하면 위에 층 뭐 1200원, 1300, 1400, 1600, 또 고점을 뚫고 1800 위쪽으로 구출대가 이제 도착할 수 있는 상황이 올 것이고, 만약에 비트가 이렇게 강한 힘을 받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이 단기로 또 무너져서 또 장기적인 시간을 기다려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너무 높으신 자리에서 홀더를 하고 계신다라고 하면 그것도 해결 방안 같은 거, 아니면 어떻게 대처를 하면 좋을지 이런 것들도 역시나 아래 번호로 그냥 문의 주셔가지고 한번 좀 뭐 문의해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1800 위쪽도 당연하죠. 2000원대. 그 다음에 2000원 위쪽으로 이 위쪽에서도 상당히 많은 분들이 좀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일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과연 스택스가 다시 한 번 더 이 1700원대 라인을 뚫고 올라가서 그 다음 자리를 잡아줄지가 좀 궁금해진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러시는 분들도 역시나 그냥 아래 번호로 연락 주셔서 좀 궁금증을 같이 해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운이 좋아서 정말 지금 현재 단기 자리에서 정말 운이 좋아서 막 갔다라고 하면 1000원 여간, 운이 좋으면 1000원 여간, 운이 좋으면. 근데 1000원까지도 힘들지는 않을까라는 게 또 제 생각이긴 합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좀 짧게 짧게 치고 빠지는 전략을 통해서 좀 움직임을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진짜 나는 버티고 버텨가지고 나는 진짜 와 여기까지 한번 버텨볼래 라고 하시는 분들은 600원 라인대까지 한번 좀 버텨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그렇게 추천은 드리지 않을게요. 그렇게 뭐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고, 오히려 무너졌을 때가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단기적으로 그 다음에 제 영상 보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스택스 대응 방법, 일단은 영상에서 보여주는 거는 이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상세하게 자세하게 나는 매수 시점과 뭐 매도 시점도 궁금하고 손절 시점도 궁금하고 이런 부분을 나는 다 궁금하다, 이렇게 상세하게 좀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아래 번호로 연락 주셔가지고 좀 이 스택스에 대한 상세한 부분까지도 좀 같이 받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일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스택스가 비트가 크게 상승하지 않는 이상은 지금 자리에서는 정말 진짜 단기로만 거의 뭐 끝물에 가깝다라고 볼 수도 있는 그런 자리가 형성이 되고 있는 게 지금 차트상으로 보여지는 거는 그런 자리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좀 단기로 단타로 한번 좀 지켜보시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영상 오늘 여기서 마칠 건데, 마치기 전에 다시 한번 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